자, 제가 그 명 MC가 되는 동안 우리 GOT7 멤버들은 사실 예능에서 보기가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.
맞아, 워낙에 바빠.
네. 아니,
그동안 어떻게 지냈어요? 그동안 어떻게 지냈어요?
야, 잭슨.
대본에 서 있길래.
아주 좋아요.
그럼 잭슨 형부터 대답할까요? 이번 컴백 준비하면서 운동도 하면서 그렇게 지냈어요.
네.
뱀뱀 씨는?
저도 운동하고 컴백 준비하고.
뱀뱀 씨가 몸이 진짜 좋아졌어요.
예. 그러니까 어쩐지 드러나는 것 같아서 스스로에.
아, 근데 진짜 명언 하나를 알려주고 싶어요.
어떤 명언?
아, 하지 마. 그거 왜 시작하자마자 이렇게.
뭔지 알려줘요.
운동하는 이유가 뭐예요?
아니,
자, 운동을 하는 이유는 건강을 위해서도 그렇고.
좀 더 멋있어 보이고 싶고.
그렇죠. 남자답게 좀 이렇게
맞아요.
아, 제가 운동하는 이유는요. 보여주려고. 아니 근데 이게 뭐예요?
정답이네. 아, 그래 이제 보여주려고 운동한 거니까 이제 좀 자주 보여줄 생각이 있는 거예요?
아, 앞으로 기회가 된다면 뭐 무대에서라도 조금씩.
야. 네.
예.
아우, 조그만 게 앞머리 브릿지 넣었던 게 저거 커가지고. 그러니까 진짜.
네.
야, 그러게.
커가지고. 이제 뱀뱀이 아니라 그냥 빰빰으로.
그럼요, 빰빰이죠. 예.
아, 아니에요. 감사합니다.